새로 나온 색깔이 Satin Urban Gray라고 무광 색상 케이큐에스 무광 무광 열받는다. 무광 얘기만 해도.
어, 무광 색깔이 참 어렵다는 것도 이번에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세차도 이 차체랑 뒷밤바랑 색깔이 안 맞는 게 너무 티나게 보이더라고요.
반갑습니다. 신호정비티비의 봉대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성페인트입니다.
자, 이 영상 다 찍어놓고 두 번째 찍는 겁니다. 저 부끄러움 탄 것 같아서 다시 찍재요.
<laughs> 나름대로 또 유튜브 욕심이 있네요.
바쁜데. <laughs>
<laughs>
십 분 넘게 찍어놓고 다시 또 찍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지금 아마도 어, 두 번째 찍는 거니까 더 잘하겠죠. 기대 많이 하고 봐주십시오. <laughs> 자, 오늘 주제가 뭐고?
삼성차 이제 우리 색상 이제 고객님께 콜레오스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제 유튜브 찍게 됐습니다.
음. 네, 보지 말고 이거 봐라.
알겠습니다.
<laughs>
또 갑자기 긴장되네요. <laughs>
그 르노 삼성의 콜레오스라는 차가 나왔는데 어, 이번에 액티언이랑 비교를 하면서 사람들이 어, 콜레오스에 관련된 영상을 좀 찍어달라고 댓글을 많이 받았어요. 액티언을 저희가 색상에 관련된 영상을 찍었거든요. 반응도 많이 좋았고요. 그리고 뭐 아는지 모르겠지만 현기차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에스유브이를 탈 때 콜레오스랑 그 다음에 액티언이랑 비교를 하고 어, 고민하시는 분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 영상 콜레오스 색상에 대한 영상을 찍고 나서 그 다음 영상에는 제가 콜레오스랑 그 다음에 액티언이랑 부품값, 어, 수리비에 관련된 영상을 찍으려고 준비해 놨습니다. 잘했나?
아, 잘했습니다. 잘해.
<laughs> 그러니까 얘는 이거 찍고 갈 거고요. 이 다음에 제가 이제 수리비 관련해서 그 다음에 현기차랑 얼마나 부품값이나 수리비가 차이 나는지에 대해서도 영상을 찍어보고요. 지금은 콜레오스 색상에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시작할까?
예, 시작합시다.
자신 있나 이번에?
아니요, 그냥 해볼게요.
한 번에 끝내야 된다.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내 바쁘다. 오케이, 시작. 어, 이번에 콜레오스가요, 어, 색상이 뭐 간단합니다. 다섯 가지가 몇 개 안 나왔는데요. 다섯 가지 설명 한번 해보십시오. 뭐예요?
어, 다섯 가지 중에 세 가지는 이제 저희가 기존에 있던 컬러들이고, 이 두 가지가 이제 신상 컬러인 것 같습니다. 신상 컬러가 참 어렵게 나왔네요.
어, 다섯 개 중에 세 개가 원래 있던 칠이라는 겁니다. 일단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한 개는 큐엑스디라는 클라우드 펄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케이에이디라는 어반 그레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엑스에이라는 색상 코드인데 메탈릭 블랙입니다. 이 세 가지가 원래 어, 에스엠식스부터 해서 원래 있던 칠이에요. 있던 칠이고 어, 보면 사실 지엑스에이는 정말 옛날부터 오래 있던 칠입니다. 십 년 넘었어요, 지엑스에이 내가 봤을 때. 이게 제일 오래된 것 같고 이 세 가지 중에서도 그 다음에 케이에이디도 나온 지 이제 한 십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됐겠죠.
그 다음에 큐엑스디가 나온 지가 조금 덜 된 것 같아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왜 그러냐면 큐엑스디 전에는 큐엑스에이라는 코드가 제일 많이 썼었거든요. 보통 이제 그 전에 삼성차의 화이트 펄은 큐엑스에이였습니다. 일단 설명해보면 어, 큐엑스디는 어떤 차종에 지금 나오는 색깔입니까?
뭐 큐엠식스, 뭐 에스엠식스, 뭐 에스엠쓰리, 엑스엠쓰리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까지도 지금 거의 다 지금 나오는 화이트 펄은 무조건 다 이 큐엑스디라 보면 되는데,
네, 그렇죠. 대부분 다 삼성차에 나오는 차들이 다 들어가죠.
난이도는 제가 한 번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어떤 차에 속해 있는지, 그 다음에 케이에이디도 마찬가지로 뭐 에스엠식스, 에스엠쓰리, 엑스엠쓰리, 그 다음에 큐엠식스, 에스엠세븐까지도 있는 칠이고요. 지엑스에이는 거의 뭐 모든 차에 다 있는데 에스엠쓰리, 에스엠파이브, 에스엠식스, 에스엠세븐, 큐엠파이브 이렇게 다 원래 있던 칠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새로 나온 색깔이 Satin Urban Gray라고 무광 색상, 케이큐에스 무광, 무광 열받는다, 무광 얘기만 해도. 마지막으로 이제 Mineral Copper, 그 다음에 씨피에프라는 색상 코드인데 제일 메인에 화면에 나오는 이번에 밀고 있는 색상입니다.
그렇죠. 참 이쁘긴 이쁜 색상인 것 같아요.
이쁜, 이쁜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 새로 나온 칠 두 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케이큐에스 무광, 이거 어찌 생각합니까? Satin Urban Gray.
무광, 이거 오늘 유튜브 찍기 전에 제가 인터넷에서 잠시 검색해서 봤는데, 어, 무광 색깔이 참 어렵다는 것도 이번에 느꼈습니다. 보니까 세차도 이 차체랑 뒷밤바랑 색깔이 안 맞는 게 너무 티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과연, 과연 정비공장에서 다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공장에서 나올 때 신차인데 이미 범퍼랑 차체랑 색깔이 다르게 나와요. 그만큼 이게 색상이 진짜 어렵거든요. 보통 보면 차체를 도색하는 공장이랑 범퍼는 따로 도색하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같은 페인트를 쓰더라도 클리어 코트를 뭐 어떤 환경에서 습도 뭐 그 다음에 두 번 뿌리냐 세 번 뿌리냐 따라서 뭐 사실 기계가 뿌릴 거잖아요.
그렇죠.
기계가 뿌리더라도 색상이 다르게 나와.
전부 다 수용성으로 저희들이 작업하고 있으니까 색상이 조금씩 조금씩 다 틀려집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공장에서 기계가 칠하는데도 색상이 다르게 나온다고. 근데 이 공장에서 칠하면 그냥 사람이 칠하면 이게 쉽겠냐고 엄청 어렵지.
그렇죠.
맞죠? 그 다음에 이제 Mineral Copper, 이 색상은 또 어찌 생각합니까?
이거는 뭐 펄이 많이 들어간 색깔인데 액티언 이제 색상이랑 비슷하게 이제 로얄 칼퍼 액티언 그 차랑 이제 비슷한 색상인데,
색상이 약간 황금색 같은 뭐 그런 색깔이 있는데 이번에도 그쪽에서도 좀 밀고 있는 색상인데 이게 색깔이 쉽나 어렵나?
아, 봐도 어렵잖아요. <laughs> 봐도 어렵게 보이는데 뭐.
<laughs> 어려워 엄청. 어, 이 친구가 그 전에 한번 봤대요. 이제 이게 이 색상을 맞추려면 보통 데이터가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먼저 아셔야 되는 게 르노, 삼성, 현대, 기아, 비엠더블유 모든 회사에서 순정 페인트라는 건 없습니다. 페인트 회사에서 페인트를 내려주는 거지 페인트가 이렇게 깡통칠처럼 이거 칠해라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뭐 알엠, 해커, 뭐 모든 이 페인트 조색 브랜드 회사가 있는데,
브랜드 제품에서 이제 그 색상을 만들어내는 거죠.
맞죠?
페인트 회사에서 전달해줘서 그 판넬을 보고 다시 조색을 들어가는 겁니다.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 색깔을 칠하려면 페인트 한 다섯 개를 섞어서 뿌려라. 어떤 색깔은 일곱 개를 뿌려라 이러는데 이 미네랄 코퍼는 어, 펄 색상이 많이 들어가고 비싼 페인트, 어려운 페인트들이 많이 들어가서 색감을 좌우하는 게 참 어려운 색깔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펄이 많이 들어가서 비싸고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려울 것 같다. 그러면 마무리를 적으면 일단 다섯 가지 색상 중에 고르셔야 되는데, 일단 개인적으로 항상 얘기 드립니다. 색상 얘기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색상 아무거나 뽑으셔도 됩니다. 제가 뭐라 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기술자 입장이고 어, 돈이나 그 다음에 시간이나 색상을 맞추기 쉬운 정도, 그래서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중고차 팔 때도 또 어려운 색상은 잘 안 팔리니까 그런 까지 감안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어, 검은색, 흰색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차가 펄도 없이. 그러면은 기술자들이 엄청 편하거든요. 색깔 맞출 필요도 없이. 그러면 당연히 이런 직업은 없어지는 거고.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런 어려운 색상들이 많아야 정비공장님들이 애로사항이 있고 이렇게 페인트 조색해주는 친구들이 직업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어려운 색상 뽑으면 됩니다. 그럼 이런 친구들이 먹고 삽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laughs>
<laughs> 이제 한번 순서를 한번 정해볼게요. 일 등은 뭐가 제일 무난하나?
그냥 블랙펄이죠.
어, 지엑스에이 메탈릭 블랙이 우리가 봤을 때는 제일 맞추기 쉽고 금액도 저렴합니다.
뭐 지엑스에이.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이제 원래는 이 번이 아닌데 그래도 여기는 색상들이 다들 어렵다 보니까 펄을 이제 이 번으로 추천하고 싶어요.
큐엑스디 클라우드 펄이 이 번이다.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케이에이디, 이 케이에이디가 어, 색깔이 진짜 어렵, 어렵습니다. 사실 뭐 기아차로 치면 케이세븐이 제일 많이 팔렸던 에이비티 이런 색깔처럼 되게 어려운데, 이 친구가 데이터만 맞춰만 놓는다면 사실 페인트 가격이나 수리 비용이나 색깔 맞추는 것도 펄보다는 저는 쉽다고 생각해요.
아마도 칠하는 입장에서는 좀 더 쉬울 수는 있을 것 같네요. 근데 뭐 제 입장에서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 케이에이디는 두 번 칠하면 되지만 클라우드 펄은 세 번 칠해야 돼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페인트가 하나 더 들어가기 때문에 금액도 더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일 번 지엑스에이고 저는 케이에이디가 이 번이고 삼 번이 큐엑스디인데, 이 친구는 그래도 케이에이디가 색상이 워낙 맞추기 어렵다 보니까 큐엑스디를 먼저 잡고 싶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케이에이디 타시는 분들은 데이터가 없는 곳에 가가지고 칠을 하면 색상 맞추기 어렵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사실 큐엑스디도 쉬운 건 아닙니다. 화이트 펄이라서.
그렇죠. 화이트 펄이라서 쉬운 건 아니죠.
맞죠?
어렵죠.
그 다음에 신칠 Satin Urban Grey랑 Mineral Copper, 이거 어찌 생각하노?
근데 고객님의 선택에 맡겨야죠.
뭐가 제일 어렵노 네가 봤을 때?
그래도 뭐 무광이 제일 어렵죠.
무광이 제일 어렵죠.
무광이 제일 어렵겠죠.
오 등이 무광이고요. 사 등은 미네랄 코퍼입니다. 진짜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보통 이제 일 등은 지엑스에이 메탈릭 블랙, 이 등은 Cloud Pearl이랑 어반 그레이랑 이, 삼 등, 그 다음에 사 등은 Mineral Copper, 그 다음에 Satin Urban Grey가 오 등입니다. 개인적으로 중고차 팔 때도 생각한다고 하면요, 사실 어, Cloud Pearl, Urban Gray, Metallic Black은 잘 팔릴 것 같아요. 나중에 팔더라도 감가를 많이 안 당한다고요. 근데 흰색이 제일 감가를 안 당할 거예요. 항상 우리나라는 흰색, 검은색이 감가가 제일 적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이쁘고.
이쁘고 맞죠?
그렇죠.
근데 이거 Satin Urban Gray 무광이랑 Mineral Copper는 분명히 차 팔 때 금액은 똑같이 주고 샀지만 아마도 이런 무난한 색깔보다는 잘 안 팔려서 감가는 분명히 오십만 원, 백만 원 이상은 조금 더 될 겁니다. 이 중고차 업자분들 맞죠?
사람들 막 뭐라 한다. 근데 내한테 댓글로. 근데 진짜 중고차 팔 때 되면 진짜 그렇습니다. 아반떼 이런 것도 파란색 빨간색 이런 것들은 진짜 같은 돈 주고 사놓고 심지어 돈 더 주고 사놓고 나중에 팔 때는 백만 원 이백만 원 싸게 팔아야 됩니다. 안 팔리니까. 그리고 중고차도 안 사갈라고 그래요. 아무튼 그런 까지 감안하셔가지고 차 색깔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콜레오스 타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할 말 하십시오.
아, 우리 신호정비 구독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laughs>
<laughs> 귀엽죠? 마흔두 살인데 이렇게 노력하는데 좀 좋아요 좀 누르고 댓글도 좀 달아주고 하십시오.
예, 부탁드립니다.
<laughs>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고 이렇게 시청 지속 시간이 중요합니다. 안 봐도 틀어만 주세요. 그러면 우리 뭐 신호정비 티비에 좋대요. 자, 감사합니다. 신호정비 티비의 봉대표였고요.
백성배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